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코멧 의류용 압축팩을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50x 60cm의 넉넉한 사이즈로 아우터도 쏙쏙 들어가. 이중 지퍼라서 확실히 잠금이 잘 되고 밸브형이라 압축도 쉽고 편리해. 투명한 디자인 덕분에 안에 뭐가 있는지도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정리할 때 굉장히 유용해. 12개입이라 가족과 함께 쓰기에도 딱이야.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다면 이거 추천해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조은리빙 이불 압축팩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중형 사이즈라 이사 준비할 때 딱 좋더라고. 지퍼가 슬라이더 방식이라 사용하기도 편하고 투명해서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눈에 볼 수 있어 너무 유용함. 압축도 잘 되고 공간 절약 효과는 완전 짱. 이제 겨울 옷이나 이불을 간편하게 정리할 수 있어서 마음에 들어. 다만 5개 중 1개는 작은 구멍이 있어 바람이 들어오더라고. 그래도 가격 대비 성능은 확실히 만족스러워서 추천해. 너무 좋아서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리브맘에서 청소기 없이 5초 맨손 압축팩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제품은 밸브형이라 사용하기 간편하고 대형 사이즈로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완전 실용적임. 투명한 디자인 덕분에 내용물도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좋고 지퍼가 있어 밀봉도 확실해. 청소기 없이 간편하게 압축할 수 있다니 이건 진짜 대박이지. 집안 정리가 쉬워져서 엄마한테 칭찬받을 날도 멀지 않았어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